들과 증정품들이 준비가 되어
나와요, 저 나와요. 안녕하세요. 유튜버. 네, 안녕하세요. 구독해주세요.
준비해 주시고 경기가 종료된 이후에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 여기로 와.
오늘 총 800만 원 상당의 경품들과 증정품들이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니 깔끔하시게 해놨던 우리
킹 여름.
오늘 성홍열 선수 기대하겠습니다.
저는 안 뭐 하는 건데?
네?
데시벨 측정. 데시벨 측정을 해?
자, 이어서 우리 함께 선수단 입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름에 1등 하겠다. 아니. 나 못해.
선수단 입장할 때 박수와 환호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선수단 입장! 선수가 함께하겠습니다. 이어서 화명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선수님들은 각 팀으로 함께 합류하셔서 줄을 함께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선수들과 우리 어린 친구들과 함께 같이 줄을 서도록 하겠습니다. 팀별로 줄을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다섯. 다섯, 여섯, 일곱. 함께 머리부터 돌리면서 함께
오늘 좀 신나신 것 같은데요. 날도 좋고.
날도 너무 애들이 너무 좋아하니까.
킥오프 포토존 남창까지 오른쪽으로 조금 더 이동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우리 조 애들이 너무 많아.
팀은 킥오프입니다.
게임 자신 있어요?
킥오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니요. 아니, 자신 없다는데요?
킥오프 지점 앞으로
저희 수적으로 불리합니다. 다 훑어보셔야죠.
지금부터 우리 부산아이파크 선수들과 함께하는 페스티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몇 등 할 거예요?
앞으로 감사하겠습니다.
1등 할 수 있어요? 어.
아주 어마어마한 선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동부 준비되셨나요? 부산아이파크 110데시벨 측정하셨습니다. 자, 이어서 풋볼 아카데미 107데시벨.
자, 1번 찍으면 돼, 얘만. 자, 가겠습니다. 부산아이파크 109데시벨 측정하였습니다. 풋볼 아카데미 108데시벨. 동점이면 재대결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선수부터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네. 부산아이파크 화이팅! 106데시벨 나왔습니다. 자, 이어서 풋볼 아카데미 105데시벨 측정했습니다. 국내에서 113데시벨로 가장 높은 데시벨을 측정하였습니다.
화이팅 말고 화이팅 말고 마이크 한번 주세요. 마이크.
자, 준비해 주시고요. 부산아이파크 109데시벨, 109데시벨. 풋볼 아카데미 108데시벨 나왔습니다. 총 217데시벨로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자, 선 밟으시면 안 돼요. 선 밟으시면 안 돼요.
소고기 좋아해요. 소고기 좋아한대요.
자, 가겠습니다.
싫어하는 사람이
소고기 말고 여름이 좋아해야지. 선까지 딱 하겠습니다. 네.
아니 저희 네 명인데 저희 네 명 이거
어드밴티지 줘야 되는데.
이쪽으로 서주시고 선을 밟으시면 안 돼요. 선 밟으시면 안 돼요. 자, 가겠습니다. 부산아이파크 113데시벨! 현재까지 선수단 중에서 가장 높은 데시벨이 나왔습니다. 자, 다음 아카데미
이렇게 지르면 돼.
풋볼 아카데미 109데시벨로 1등을 탈환했습니다. 동네 222데시벨로 1등 탈환!
아, 진짜 동물이에요, 진짜.
자, 선수분들 먼저 앞쪽으로.
감동이요.
자, 만덕 준비해 주시고요.
할 수 있습니다.
너무 가까이 오신 것 같아요. 자, 현재 동물의 113데시벨을 뛰어넘을 수 있을지, 자, 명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아이파크 112데시벨 나왔습니다. 여기서 우리 아카데미 친구들이 풋볼 아카데미 107데시벨이 나왔습니다. 219데시벨로 2위 탈환했습니다.
저까지 해봐.
오랜만에 카메라 오니까 또다시 <laughs> 카메라 울렁증. 같이 카메라 울렁증. 자, 현재 동네 113데시벨을 뛰어넘을 수 있을지, 자, 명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해 주시고요. 부산아이파크 113데시벨만 나오셔도 1등 탈환하실 수 있는 확률이 부산아이파크 114데시벨! 자, 일단 선수단 중에서는 가장 높은 데시벨을 풋볼 아카데미 107데시벨로 1등은 동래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1등 동래입니다.
애기들이 너무 좋아하는데요. 애기들이 좋아가지고 기분 좋습니다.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분간입니다. 1분간 많은 공을 넣은 팀이 우승을 하는.
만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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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이길 거예요!
바구니를 바닥에 대고 높이 들어주셔야 돼요. 네. 공정성을 위해서.
벌써부터 펌펌을 뿌리고.
자,
똑똑한 거죠.
시작! 친구들 선수분들에게 던지면 안 돼요. 9, 8, 7, 6, 5, 4, 3, 2, 1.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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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던지세요. 그만. 마찬가지로 선수분 두 분께서 바구니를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이 나와요?
너무 숙이시면 안 돼요. 조금만 들어주세요. 네, 너무 숙이시면 안 돼요. 7, 6, 5, 4, 3, 2. 바구니 앞쪽으로.
잘했어.
11, 12, 13. 한 명 더 준비해 주시고요. 지금 던지시면 안 돼요. 화면 준비, 준비.
2, 1, 그만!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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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자, 저희 선수분 바구니 잡아주시고요.
마지막에 너무 심했네. 아니야.
네, 선수분 바구니 잡아주시고.
나 높게 들고 있었어.
지금 동래도 파이팅 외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동래 시작! 성원 선수님 너무 기울이시면 안 돼요. 네, 조금 숙여주세요. 9, 8, 7, 6, 5, 4, 3, 2, 1, 그만!
너무 기울이신 거 아니에요?
자, 여기도 개수를 카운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다른 팀들이 먼저 기울여가지고.
자, 준비해 주시고 남천도 파이팅 외치고
네?
남천 우리 오른쪽으로 좀 옮기시면, 왼쪽으로 옮기시고 가겠습니다. 1등 탈환할 수 있을지. 남천 시작! 한효인 선수님 농구하시면 안 돼요. 농구가 아닙니다. 공을 던져주셔야 돼요. 10, 9, 8, 7, 6, 5, 4, 3, 2, 1, 그만! 그만! 그만. 바구니 1등 탈환할 확률이 많이 높아 보입니다. 동부산. 그렇게 너무 숙이시면 안 돼요. 바구니 지금 넣은 거 빼주세요. 지금 들어간 바구니 들어있는 공을 빼주세요. 네, 빼주시고. 자, 한쪽에만 있을 필요 없어요. 두 개 다 넣어주셔야 됩니다. 골고루 분배해 주시면. 자, 동부산 파이팅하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부산!
야야야야야!
바구니 높이 들어야 됩니다.
아이, 너무 애들이 힘이 너무 세요.
자, 그만! 그만 되겠습니다. 박세진 선수님 더 주셔야 돼요. 이렇게 드시고,
걸렸어요.
자, 빼주시고, 빼신 거 확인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때문에 잘 안 들어가고 있어요. 자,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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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자, 바람 때문에 잘 안 들어가고 있어요. 7, 6, 5, 4, 3, 2, 1. 그만! 여기까지 킥오프. 킥오프 수고하셨습니다.
아예 안 들어갔다. 아, 아쉽다.
최종 1등은 동부산팀입니다.
어렵네.
아, 감사합니다.
오늘 재밌었어요?
네.
자, 현수막 뒤에 숨은 친구들 얼굴 나올게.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게임이 제일 재밌었어요.
무슨 게임 제일 재밌었어요?
첫 번째 게임이요.
첫 번째 게임? 아, 데시벨?
네.
몇 등 했어요?
네, 2등이요.
오, 2등 만족해요?
네.
1등 하고 싶지 않았어요?
하고 싶었는데 2위도 괜찮아요.
오늘 재밌었어요? 뭐가 제일 재밌었죠?
하지만 퇴장은 오른쪽으로 부탁드리겠고요.
몇 등 했어요?
이어서 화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몇 등 했어요?
자, 지금부터 촬영 끝나고 나면은 다 같이 하나, 둘, 셋! 되겠습니다.
아, 제 정신이 없어요. 아, 네. 팬 있으세요?
사인해주세요.
펜이 없어.
아니.
기다려, 기다려. 천천히, 천천히. 우리 다 할 거예요.
경기 출전하는 거예요?
맞아. 아, 잠깐만. 손흥민 있었으면 좋았어요.
손흥민 있었으면 좋겠다고요?
네, 그러면 우리 팀 이길 거예요.
어디에요? <laughs> 아, 이 팀에 손흥민이 있었으면 좋겠다고요?
맞아요.
뒤에 있는데?
사인에 맞춰서 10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킥오프!
정지훈! 정지훈!
혹시 애기들 이렇게 뛰는 거 보니까 어떠신가요?
아, 예. 아, 자랑스럽습니다.
경기 1분 남았습니다. 경기 1분 남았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뿌듯합니다, 뿌듯해. 아, 훈련한 보람이 있네요. <laughs>
너가 해, 너가 해. 너가 해.
짜증 뭐 안 되노?
마지막 경기 많이 남았습니다. 마지막 경기. 2, 1, 경기 종료. 네, 이렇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와,
국내 화면 각 구장으로 준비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 오버. 게임을 종료합니다.
애기들 잘하는 것 같았나요, 오늘?
네네, 다들 너무 잘하고 좀 부모로서 마음에 안 드는 부분도 조금 있긴 했지만 그래도 마음껏 뛰는 거 보니까 너무 좋았어요.
잔치 같습니다. 축제 같고 뭐 다들 즐거워하는 것 같아서 보기가 좋았습니다.
아이들도 너무 좋아하고 또 가족 다 너무 즐겁고 유익한 시간 감사합니다.
자, 오늘 히어로파크와 함께하는 2023 풋볼 아카데미 페스티벌에 참여한 시상에는 부산아이파크 박형주 유스지원팀 주시겠습니다. 메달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행운권 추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같이 앞에 한번 봐주시고요.
그래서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생각보다 경기가 어려웠어요.
이 수량은 우리 친구들에게만 해당한다 했습니다.
근데 이겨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네, 우리 선수단의 친필 사인이 담긴 의류 3장을, 3장 중에 첫 번째 177번입니다. 이어서 마지막 세 번째 275번입니다. 275번. 자, 세 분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100 친구로 모시겠습니다. 줄 서주시고요. 확인할게요. 축하드립니다. 의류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첨에는 박형주 유스지원 팀장님께서 ACC 기타 한 대 뽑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원권 추첨의 마지막 주인공은, 자, 기타 원하시는 우리 어린 친구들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200번대입니다. 237번. 237번. 당첨자가 앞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237번 축하드립니다. 나중에 명단 확정 추첨까지 모두 끝이 났습니다. 이로써 히어로파크와 함께하는 2023 풋볼 아카데미 페스티벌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티켓, 사인지는 클럽하우스 맞은편에 있는 안내 데스크에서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재밌었어요? 얼마나 재밌었는데?
이 수령하셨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빨리 앞으로 가, 빨리 빨리.
아, 유니폼 애들.
기분을 말해주세요.
너무 추워요.
좋은 거 없어요? 좋은 거?
좋은 거 있었어요.
오, 뭐예요?
왜냐면 제가 그거 경기할 때 어시스트 해가지고 골 넣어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야, 부럽다. 인터뷰 같이. 요거는 히어로 이거 히어로 주 이거 무료 입장권이랑 요거 사인 받았어요. 부산 아이파크 화이팅!